연합뉴스에 따르면 지난달 업비트 원화 시장에서 제거된 가상화폐 페이코인이 십오일 다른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하면서 여러 거래소에서 일제히 급등하고 있다. 가상화폐 업계에 따르면 페이코인은 이날 오후 다섯 시 빗썸 원화 시장에 상장했다. 페이코인은 빗썸에서 육백십오 점 영 원에서 거래를 시작한 뒤 오후 다섯 시 십사 분 현재 시초가보다 사십삼 점 구 퍼센트 급등한 팔백팔십오 점 영 원에 거래됐다. 한때 천사백구십구 점 영 원까지 올랐다. 상장 직후 약 십사 분간 거래대금은 삼십삼억 이천구백만 원이다. 페이코인이 빗썸에 상장한다는 소식에 다른 거래소인 코인원에서도 급등했다. 같은 시각 코인원에서 페이코인은 이날 오전 아홉 시보다 오십칠 점 구구 퍼센트 급등한 팔백사십칠 점 삼 원에 거래됐다. 업비트에서도 페이코인은 비트코인, 비티씨, 마켓에는 아직 상장해 있는데 이 시각 오전 아홉 시보다 사십오 점 구육 퍼센트 급등했다. 앞서 업비트는 지난달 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페이코인과 마루, 옵저버, 솔브케어, 퀴즈톡 등 코인 오 종의 원화 마켓 페어를 공지했다. 마켓 페어 제거는 업비트에서는 최초 사례로 원화 마켓 페어 제거란 원화 마켓에서만 거래를 중단한다는 뜻이다. 페이코인은 종합결제대행업체 피짓, 다날, 영육사이육영 이 발행한 가상화폐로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의 주요 주주 케이큐브이로 벤처투자조합의 지분을 다날 자회사 다날엔터테인먼트가 보유했다. 업비트가 원화 마켓 페어 제거를 결정한 데는 거래소 등이 자체 발행한 가상화폐의 매매, 교환을 중개, 알선하는 행위를 금지한다는 금융당국의 방침이 작용했다는 분석이 제기됐다. 한편 현재 업비트에서 하루 일천억 원 이상 거래된 코인은 열네 개로 시세는 엑시인피니티 에이엑스에스 이만 칠천구백사십 원, 이 점 일이 퍼센트, 샌드박스 샌드원 마이너스 십일 점 오육 퍼센트, 밀크 엠엘케이 천사백십 원 삼십팔 점 이사 퍼센트, 플로우 플로 이만 천이백삼십 원 일 점 이구 퍼센트, 비트코인 비티씨원 마이너스 이 점 칠육 퍼센트, 알파쿼크 에이큐티 사천백팔십오 원 구 점 팔사 퍼센트, 이더리움 이티에이치원 마이너스 삼 점 영삼 퍼센트, 리플 엑스알피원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 어거랩 이만 팔백삼십 원 일 점 일이 퍼센트, 디센트럴랜드 만원 마이너스 육 점 팔영 퍼센트, 칠리즈 씨에이치지 삼백팔 원 오 점 사팔 퍼센트, 이더리움 클래식 앱세터러원 마이너스 삼 점 팔영 퍼센트, 도지코인 도지원 마이너스 오 점 일칠 퍼센트, 스택스 에스티엑스 천오백삼십 원 오 점 일오 퍼센트 등과 같다. 두나무가 제공하는 공포 탐욕 지수에 따르면 현재 코인 시장의 심리지수는 삼십 점 이일로 현재의 국면 폴론 공포 단계다. 매우 탐욕은 두 개, 탐욕은 한 개, 중립은 스물네 개, 공포는 일흔네 개, 매우 공포는 열 개 등이다. 시총 상위 종목의 현재 공포 탐욕 지수 단계는 비트코인 공포, 이더리움 공포, 에이다 중립, 리플 공포, 폴카닷 공포, 비트코인 캐시 중립, 체인링크 공포, 라이트코인 중립, 스텔라루멘 중립 등과 같다. 업비트 코인 동향에 따르면 최근 일 개월간 상승률 상위 코인 십 종목은 엑시인피니티 사백오십육 점 일이 퍼센트, 샌드박스 구십 점 육 퍼센트, 알파쿼크 칠십육 점 일삼 퍼센트, 센티넬 프로토콜 육십일 점 구 퍼센트, 플로 오십 점 이일 퍼센트, 메타디움 사십칠 점 칠팔 퍼센트, 스택스 삼십팔 점 육사 퍼센트, 밀크 이십일 점 사구 퍼센트, 피르마체인 이십 점 육구 퍼센트, 펀트 이십 등이다. 최근 일 개월간 하락률 상위 코인 십 종목은 세타토큰 마이너스 사십사 점 구 퍼센트, 세타퓨엘 마이너스 사십삼 점 이이 퍼센트, 폴카닷 마이너스 사십이 점 팔구 퍼센트, 도지코인 마이너스 삼십구 점 오육 퍼센트, 카이버 네트워크 마이너스 삼십팔 점 이칠 퍼센트, 질리카 마이너스 삼십오 점 칠칠 퍼센트, 네오 마이너스 삼십오 점 사육 퍼센트, 비체인 마이너스 삼십오 점 삼오 퍼센트, 퀀텀 마이너스 삼십일 점 이육 퍼센트, 체인링크 마이너스 삼십일 점 일이 퍼센트 등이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